시작!
안녕하세요. 보경이티비예요. 오늘은 짜잔 슬라임하고 스티커, 그 다음에 손톱 스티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 거고, 먼저 우리가 요걸 먼저 까볼까요? 이렇게 놓고 열어볼게요. 오, 왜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렇게 생겼어요. 오, 진짜 부드러워요.
이름이 뭔가요?
아, 이거는 이거는 눈꽃 은하수 슬라임이에요.
아,
은하수 슬라임이고 오늘 샀어요. 오늘. 오늘 샀고 이게 안 굳어요.
오.
안 굳어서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좋아요.
냄새는 나지 않나요?
슬라임 냄새가 나요.
아,
꺼내, 꺼내기가 엄청 어려워요.
음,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굳이 깨끗하게 안 해도 돼요.
오.
그냥 대충 해도 돼요. 대충 해도 뭐 상관없어요. 근데 상관은 없어요. 요거 은하수 슬라임이라 가지고 이게 달빛도 있고 막 그래요. 그리고 손 안 묻게 이렇게 놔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직 이렇게 조금 남아있죠. 준이 언니는 다, 다 꺼낼 거예요. 다 꺼낼 거야. 보경이 언니는. 언니, 언니 오빠들 있어요. 언니 오빠들이 볼 수도 있어요. 언니 오빠들이 볼 수도 있어요. 어른들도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준이 언니 이만큼만 꺼낼 거예요. 자, 왜 꺼낸 거, 꺼낸 게 조금까지만 예뻐요. 봐봐요. 진짜 예쁘죠? 색깔이, 색깔이 핑크색하고, 핑크색하고, 노란색하고, 핑크색하고 이렇게 예쁜 다양한 색깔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고 막 그런데 소리 좀 들어볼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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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진짜 부드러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게 하면 세게 하면 이렇게 끊어져요. 그럼 덩어리 해버릴까요? 덩어리 끊어지잖아요. 덩어리. 봐봐요. 덩어리 끊어졌잖아요. 어, 이렇게 덩어리. 바, 대박 덩어리.
친구들 나눠주면 좋겠다.
나눠줄까요? 추첨을 통해서, 추첨을 통해서
다섯 명?
여섯 명을 보내드립니다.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맞죠? 아, 진짜! 슝. 친구들, 이제 줄게요. 자, 자, 촬영 친구 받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너도 받아요.
고맙습니다.
너도 받아요.
예,
<laughs> 너도 받아요.
예,
너도 받아요.
예.
다 나눠줬어요. 이제 두 명 친구가 이제 두 명 친구는요. 저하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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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짝 친구한테 줄게요.
고가연?
네, 고가연을 드릴게요. 자, 이제 이제 다 합칠 거예요. 합치면 이렇게 색깔이 엄청 예쁘죠. 통은 여기 놔뒀네요. 다 꺼낼까요? 지금 다 꺼낼 거예요. 아, 포기할래요, 포기. 너무 힘, 꺼내는 게 진짜 힘들어요. 아, 진짜 부드러워요. 음, 소리가 엄청 좋아요.
또 슬라임 말고 다른 것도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네. 순두부 슬라임도 있고요. 엄청 예뻐요. 거미가 너 은하수 슬라임은 이렇게 놓고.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
아니요? <laughs> 무슨 목소리 나서. <laughs> 제가 한 가지 발견했어요. 아빠 이번에 요걸 찍어서. 자, 봐봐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두 손가락으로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새근새근 슝! 자, 이제 다른, 다른 거를 열어볼게요. 여기도 남아있어요. 친구들한테 주려고요. 자, 이거는 우리 촬영 친구한테 줄 거야. 촬영 친구 가져요.
뭐, 뭐예요, 이건?
어, 이거 스티커요, 스티커. 촬영 친구 가져. 아니, 촬영 찍지 말고 가져, 그냥. 이렇게. 우.
어, 핑크색 스티커다.
별 슬라임. 다 줬어요. 단짝 친구. 누구 줬냐면 단짝 친구하고 그 다음에 우리 촬영 친구. 촬영 친구가 아, 내줬어요! 내줬어요! 근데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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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한테 줄 거니까 여기 촬영 친구, 우리 여기 친한 친구. 뭐야? 여기까지 슬라임이 날라왔어요. 진짜 신기해. 신기해요. 슬라임. 슬라임. 이렇게 다시 이렇게.
아이고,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쭉 놓고 이제 손톱 붙이기를 해볼까요?
손톱도 붙여야 되나요?
네, 이렇게 붙여가지고 난 두 개를 붙일 거예요. 이거 꺼내, 꺼내는 거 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쉬워. 이렇게 해서 이걸 꺼내서 어? 여기 두 개 있어요. 여기, 여기 하얀 봉지 두 개가 있었어요. 하얀 봉지, 그다음에 스티커 두 개. 그럼 어떤 걸 할까요? 그럼 두 개를 붙여볼게요. 이거 이렇게 붙이고 이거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붙였, 이렇게 세 개를 붙였어요. 예쁘죠? 오늘은, 오늘, 오늘은 슬라임하고 오늘은 슬라임하고 이렇게 슬라임하고 스티커하고 손톱 스티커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됐다. 이제 안 봐도.